유치부 강동희 선수, 김주환 선수, 강지우 선수, 이아름 선수. 유치부 ABT 2조
성민아, 올라가려고 해봐. 넘어뜨려봐, 일단. 넘어뜨리려고 해봐.
주환 선수,
Close guard 확실하게 잡아. 오케이, close guard. Close guard, close guard. 만들어. 자, close guard 만들어. 일단 close guard 만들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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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close guard.
강동희 선수.
자, 일어나. 넘어뜨려. 자, 계속해, 계속해, 성민아. 자, 다가가.
김주환 선수.
자, 괜찮아. 쫄지 마. 자, 그렇지. 오케이. 잘한다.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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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밀어, 밀어, 밀어.
강지우 선수, 이아름 선수.
시작. 자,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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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오케이. 좋아. 성민아, 잘하고 있어. 자, 아니, 마운트 하지 마. 천천히, 천천히 만들어. 천천히, 천천히 만들어. 목부터 잡아. 목 잡고, 그렇지. 눌러, 눌러. 점수부터 먹어. 아니.
서초돌프짐 이아름 선수.
성민이 기다려. 자, 천천히 뜯어봐. Half guard 천천히 뜯어봐. 천천히 뜯고. 자, 목 잡고 half guard 천천히 뜯어. 괜찮아. 한 1분 3초 남았어. 1분 30초. 자, half guard만 뽑아내. 천천히 올라와서, 천천히 올라와서. 왼발로, 왼발로 확실하게 베이스하고. 자, close guard, 아니, half guard 뜯어봐. 조금씩 올라와, 조금씩. 오케이. 오케이. 계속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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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케이. 계속 가. 그대로 있어. 자, 1분 남았다. 1분 남았다. 괜찮아. 자, 다리 뜯어. 다리 걸리는 거 훅 걸리지 마. 훅 걸리지 마. Knee on belly로 올라가. 자, 다시 한번, 다시 하면 knee on belly로 올라가. 가드 패스해. 다시 시도한다. 다시 시도한다. 시도하면 가드 패스해.
1시에 시작 예정입니다. 중등부 경기는
자, 성민아, 오케이, 오케이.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자, 일어나, 일어나. 마주봐, 마주봐. 마주봐.
나이스 2점. 좀만, 좀만 더.
밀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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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밀어내. Close guard 가, close guard 가, close guard, close guard 가. 계속, 계속 쫓아가, 계속 쫓아가. Close guard, close guard. 넘어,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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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마이너스 25kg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안서율 선수, 서민준 선수, 정하린 선수. 안서율, 서민준, 정하린. 안서율 선수.
예.
최강자전에 참여하는.